지금부터 제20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Bonn 뒤셀도르프 지회 자문위원에 대한 위촉장 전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일동 묵념.
그러나 이번 그 20기 자문위원회 특징은 여성위원도 40% 정도 되고 또 청년위원도 한 30% 정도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저희가 그 젠더 문제도 생각을 하고 평통위원이지만 그리고 그 평통의 미래 세대를 또 구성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거기에 맞추기 위해서 그 열심히 노력을 해서 비슷하게 구성을 했는데 저희는 사실 청년위원이 조금 부족합니다. 26%밖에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번에 새로 되신 분들 26분 중에서 상당수의 그 위원분들이 많은 경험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젊은 분들과 같이 협력하셔서 앞으로 20기의 그 활동을 활발하게 진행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그 남북관계가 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저희도 내년도 3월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하노이 정상회담에서 2019년도에 어려움에 겪은 이후에 사실 한 2년 정도는 하노이의 후과가 또 1년 갔고 그게 끝나갈 때쯤 돼서 또 코로나가 생기는 바람에 거의 뭐 2년 반 이상 남북관계가 전혀 진전을 보이지 못하다가 최근 들어와서는 저희 대선 정국과 그다음에 이제 미국에서 새로운 그 행정부가 들어서고 미국과 중국 간의 뭐 거대한 체스 게임을 하고 있지만 거기에 저희가 굉장히 중요한 플레이어가 되면서 북한이 이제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 정권 유지를 위해서 상당한 도발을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또 카운터 액션을 국내적으로 또 국제적으로 요구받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변화한 국제 상황 속에서 20기 여러분들이 아마 맞이하실 상황은 좀 더 어려워질 수도 있는데 그만큼 또 보람 있는 일을 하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일단 축사는 짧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따가 이 전수식 끝나고 오찬 함께 하시면서 좀 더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 나, 다 순으로 수여되겠습니다. 먼저 정종구님. 위촉장 정종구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자문위원회 위촉함. 2021년 9월 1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의장 대통령 문재인 대독. 동시에 배지와 위원증이 수여되겠습니다. 더불어 꽃다발도 수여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촉장 김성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김옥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김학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박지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위촉장 박찬홍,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박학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서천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가보시죠.
위촉장 손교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안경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가보시죠.
위촉장 양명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가까이 오세요.
위촉장 오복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오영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윤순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윤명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이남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이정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장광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차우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최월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한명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지속 가능한 한반도 평화 실현을 저희가 목표로 해서 뭐 대선도 있겠지만 저희들은 어떤 정당이나 어떤 뭐 정파에 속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함께 동포들과 아울려 가면서 우리의 참 실현해야 되는 게 저희 세대 못 오더라도 다음 세대는 꼭 통일이 이루어지리라고 저희들이 이제 그 확신하면서 그 작은 밑거름이 되었으면 하고, 또 특별히 우리 허승재 총영사님께서 첫 대장정의 발걸음을 오늘 이렇게 뛸 수 있도록 이렇게 선견지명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제일 첫 테이프를 끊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이호철 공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준비하시니라고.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저희들이 하면서 제가 이제 내년 6월 말까지는 재독한인 총연합회장을 겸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민주평통이 해야 될 일이 동포사회 통일의 공감대를 어떻게 확산시킬 것인가. 그래서 동포들과 함께하는 이제 그게 지금 이제 저희의 활동의 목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우리 허승재 총영사님 초청하신 두셀도르프에 있었던 중부 각 지역 한인회장님과 단체장들, 간호협회장, 그루가협회장, 거기서 부탁을 드렸던 게 앞으로 우리가 함께 좀 이렇게 자주 모였으면 좋겠다. 한인에서 행사가 있으면 우리 이호님들을 사시는 지역에 초대를 해주시고, 또 저희 평통도 저희가 행사가 있을 때 지역 한인회장님들을 초청을 해서 저희가 함께 어울려 사는 새로운 모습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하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의 그래서 이촉하신 만큼 여러분들이 잘 거기에 걸맞게 해주시라고 믿고, 보니까 훌륭하신 이호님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동유럽 이제 13개국 52명을 분가를 시켰습니다, 이번에. 그런데도 저희가 149명으로 세계에서 이제 6번째로 큰 협의회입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우리 평통 자문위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위촉을 위해서 우리 멀리서 공사 담당하시지만 박선유 회장님께서 그리고 북유럽 회장님께서 오늘 축하의 자리에 참여해 주시고, 또 본분관 우리 총영사님이신 허승재 총영사님께서 이렇게 유서 깊은 아름다운 곳에 우리를 초청해서 이렇게 꿈의 기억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또한 이철우 공사님 수고 많이 하셨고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제가 여러분 앞에 승격된 지회장으로서의 사무를 맡게 됐는데 참으로 부족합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함께 가는 우리 보은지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간곡히 함께 가는 평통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평통은 함께 소통하고 존중하고 이해와 화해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한 비빔밥이 어우러진 것처럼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4년간의 간사직 경험에 의하면은 모든 게 투명한 운영, 운영 지침에 대한 운영, 회계에 대한 운영, 이런 걸 정확히 했기에 그 경험을 삼아서 제가 18기, 19기 보험분의 분회장직을 열심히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박수 안 치세요?